오늘은 커피숍 도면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도면 그릴 때는 항상 도면 이렇게 아웃라인 잡아주고 사선에서 이 자리에다 이름 쓰고, 그리고 이제 우리 삼각자 이용해가지고 도면의 중심 잡아서 우리가 그리고자 하는 평면을 중심에서 가운데 딱 들어가게 배치하면 되죠. 그래서 커피숍 주어진 도면은 가로가 1400, 그리고 세로가 지금 5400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1400, 5400 이렇게 이제 중심선 그릴 수 있는 위치 자리 잡아줬거든요. 자리 잡아줬는데 우리가 치수선을 그동안 3cm, 0.5, 3cm 했는데 여백이 이렇게 좀 살짝 작잖아요. 그러면은 꼭 3cm 고집할 필요 없이 그냥 2cm, 또 0.5cm, 그리고 또 2cm, 9mm 이렇게 도면의 여백을 봐가면서 맞추면 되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치수선 Layout 한번 잡아볼게요. 그래서 치수선 Layout 이렇게 이제 잡아주고 마찬가지로 이제 45도 각도자 이용해가지고 한 바퀴 이렇게 돌리면 치수 자리 다 잡아지니까는 45도 각도자 이용해서 이렇게 치수 잡을 부분 잡아서 이렇게 해주면 되죠. 이렇게 치수선 위치 이렇게 잡아주고 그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왼편도 같은 방법으로 선을 좀 짧게 줬네. <laughs> 그래서 이런 데까지 지나가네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잡아줘가지고 이렇게 치수선 자리 이렇게 Layout 해줬어요. Layout 해주고 나면 이제 도면을 좀 살펴보면은 철골, 철근, 콘크리트 구조, 기둥이 양쪽으로 있고 이쪽으로 이제 내력벽, 비내력벽, 그리고 이쪽 절반은 유리로 이제 돼서 이렇게 굉장히 개방감이 있는, 쇼핑하다가 이제 잠깐 쾌적하게 잠깐씩 쉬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계획된 걸 볼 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런 도면도 기둥 위치를 먼저 좀 잡아주면 좋거든요. 그래서 도면에서 기둥 위치가 1100 내려가서 930 잡았는데 우리 그냥 1100 내려가서 900으로 할게요. 그래서 30분의 1 스케일로 중심에서 1100 내려가서 1100 내려가서 기둥 위치 900으로 하고, 900으로 하고, 그럼 그 아래가 그럼 2100, 1300이 되겠죠? 2100, 1300 이렇게 기준 위치 잡고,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카트 들어갔는데 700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5, 7, 35, 3500 잡고, 3500 잡고, 3500에서 기둥이 700 잡고, 700짜리 내력벽 있는 쪽에는 이제 기둥이 700이고, 그럼 그 나머지 치수는 1200 남죠. 1200 남으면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기둥 위치 한번 잡아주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900, 철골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이제 900 정도 기둥의 위치 잡아주고, 그리고 이제 유리 프레임은 30분의 1 스케일로 10cm, 그러니까 100mm씩 잡아가지고 유리 위치하는 유리선들 잡아주고, 유리선들 잡아주고, 마찬가지로 유리로 가는 부분 100mm로 똑같이 같이 잡아주고, 아래도 100mm씩 똑같이 잡아줄게요. 100mm씩 똑같이 잡아주고, 100mm씩 똑같이 잡아주고, 비내력벽이니까 여기 이제 끝까지 100mm로 두께 똑같이 잡아주고, 그다음 카트 있는 부분이 2250 잡혀 있으니까 중심에서부터 2250 잡아서 여기 비내력벽 하나 잡아주고, 벽체 하나 잡아주고, 한 700 정도 보다 조금 짧게 잡혀져 있으니까 이런 거는 그냥 여러분 보기 좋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700보다 조금 작게, 한 600 정도? 벽선이 끝나는 위치 한 600 정도 잡고, 벽체가 잡혀 있으면은 이쪽 끝나는 벽 쪽은 1050 가서 중심에서부터 1050 가서 그 다음에 2250 가서 주방 공간이 끝나니까 2250 가서 주방 공간 끝나고 중심선으로 칸막이 유리 들어가니까 칸막이 유리 또 100으로 이제 이렇게 잡아주고, 그리고 이 튀어나오는 위치는 한 1200선, 1200이 가는 그 라인에서 끝나니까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1200으로 같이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끝나는 선은 1200으로 같이 잡아주고, 그럼 벽체 잡아주고, 창고가 1050이었으니까 창고 위치 한번 잡아주고, 근데 창고는 벽체가 아주 가늘게 그려져 있죠. 아주 가늘게 그려져 있고, 내력벽 200, 내력벽 200 잡아주고, 내력벽은 이쪽 끝에서 이쪽 끝까지 내력벽으로 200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쪽은 비내력벽으로 100이 잡혔으니까는 비내력벽으로 100만 잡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100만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고 100을 잡아줬어요. 그럼 지금 벽체 위치 다 잡혔고 기둥 위치 잡혔고, 기둥 700에 700으로 잡혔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700에 700으로 잡아주고, 이쪽 기둥은 900에 900으로 잡았었으니까 900에 900으로 이쪽 기둥 잡아주고, 봅시다. 그러면 내력벽의 위치 잡아줬고, 기둥 두 개 잡아줬고, 비내력벽 잡아줬고, 유리 들어가는 부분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잡아주고, 요 끝에서 끝나는 위치 6000, 끝나는 위치가 중심선에서부터 6000, 중심선에서부터 6000 잡으면은 여기까지 오네. 중심선에 6000, 여기까지 오면 여기서 100, 50, 50 가서 100 잡아주고, 근데 요 끝에 유리가 되게 좀 있는 듯 없는 듯 짧게 잡혔죠. 그래서 그냥 유리는 공사할 때 사실 3의 배수가 좋기는 좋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3의 배수로 잡아줘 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300 정도 되게 300, 400 양쪽으로 100씩 잡아주고 100 되게 이렇게 이제 유리도 여기서 이렇게 이제 잡아줘서 간단하게 잡고, 모든 프레임이 이제 우리가 가지런하게 다 보면은 치수선 Layout 끝났고, 치수선 Layout 끝났고, 벽체 Layout 끝났고, 글씨 평면도 위치 들어가는 부분 Layout 끝내고, 글씨 크기는 여기 한 10mm 정도 할까요? 10mm 정도 하고, 그래서 글씨 보조선 긋고 평면도 하고, 이제 나중에 스케일 쓸 자리 한 10cm 할까요? 이거는 박스는 한 10cm. 글씨 쓸 레이아웃까지 다 끝냈어요. 글씨 쓸 레이아웃까지 이제 끝내면은 글씨 있는 쪽에서 한 3mm 정도 나와서 스케일 잡으면 되겠죠. 그리고 이 하단 쪽에 나중에 컨셉 좀 써주고, 디자인 컨셉, 한쪽에다가 디자인 컨셉 써주는 걸로.
한 이쯤에서 써주면 되나요? 그래서 나중에 디자인 컨셉 써주는 부분 잡고, 그러면 일단 이제 레이아웃이 어느 정도 끝난 상태에서 가구 들어가기 전에 벽체하고 기둥 해줄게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항상 기둥 먼저 해주고 벽체 잡으면 좋다 그랬는데, 그 전에 제일 먼저 중심선 먼저 하자 그랬죠. 사실 여러분이 캐드로 작업할 때도 사실은 중심선을 제일 먼저 잡아주는 게 도면 레이아웃 하기가 좋고, 또 복잡하고 어려운 도면 그릴 때일수록 중심선을 사실 먼저 잡아주는 게 좋아요. 안 잡고 막 열심히 그리다가 중심선 안 그려서 내는 친구들이 중간고사 때 보니까 은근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중심선 한번 잡아줄게요. 중심선 가늘고 선명한 선으로, 도면의 두께가 세 가지가 있다면은 중심선이 가장 가는 3번 선이라고 그랬죠. 가장 가는 선으로. 근데 또 보조선처럼 너무 흐려지지 않게 가늘고 선명한 선으로 중심선을 잡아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중심선을 잡아주고, 가장자리 중심선, 여기서 한번 중심선을 이렇게 좀 잘 잡아줘요. 잘 잡아주고, 중심선 잡아줄 때 여기서 아까 보면은 기둥을 중심으로 안 잡고 기둥의 끝선을 잡았죠. 그래서 이제 기둥 그냥 900으로 아까 잡은 대로 잡고, 중간에 2100 한번 이제 잡히는데 그건 표시가 안 돼 나중에 하도록 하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중심 한번 잡고 기둥 아까 700 잡고 치수 잡고 같이 치수선 레이아웃 잡은 부분까지 해가지고 치수 잡아줘 봤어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도면이 참 길긴 기네요. 그래서 이렇게 치수 잡아주고, 그래서 치수 레이아웃 좀 대충 잡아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하지 말고 <laughs> 치수 도면 잡을 때 또 여러분이 치수가 깨끗해야 도면이 전체적으로 좀 깔끔해 보이거든요. 그건 캐드 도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치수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도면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많이 좌우하거든요. 그러니까 별거 아닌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치수선부터 조금 깔끔하게 잡아버릇해야 도면이 여러분 좀 깔끔하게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잡아주고, 아까 이쪽에도 또 세부 선들이 많이 있는데 우선 프레임 들어간 자리 아까 잡아준 데만 중심선으로 같이 잡아가지고 먼저 잡아주고, 여기 내력벽 하나 있었죠? 여기 내력벽에 대한 중심선 잡아주고, 이렇게 내력벽에 대한 중심선 잡았어요. 그리고 요런 데도 사실은 치수선 잡아줘야 되는데, 중심선 잡아주고 다 잡아줘야 되는데, 여기 우리 도면 그릴 때 아래쪽 치수선은 빼도록 할게요. 그래서 위에 치수선만 그냥 좀 깔끔하게 잡는 걸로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고 위에도 치수선 한번 이렇게 잡아주고, 너무 굵어지지 않게 손가락에 힘이 좋은 사람들은 손가락을 좀 싹 돌려가지고, 이게 제일 가는 선이에요. 지금 그린 중심선이. 그래서 지금 그린 중심선이 제일 가는 선이 되게, 도트랑 이런 건 나중에 치수 쓸 때 사실 같이 잡아줘도 되는데 도면만 자꾸 이제 가루가 많아지니까. 근데 또 지금 안 하면 <laughs> 또 다 나중에 그릴 때 시간이 없고 바쁘니까 이거 막 다 빼먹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도면 그릴 때는 일단 치수선을 먼저 좀 제대로 해놓고, 이렇게 치수선을 좀 보기 좋게 먼저 딱 해놓고 도면을 그려보도록 합시다. 치수선 일단 보기 좋게 잘 들어갔는지, 중심선이랑 안 빠지고 들어갔는지 먼저 확인이 된 다음에 도면을 그려볼게요. 그럼 이제 여기까지 했으면 그 다음에 이제 벽체선 좀 진하게 잡아보자 그랬잖아요. 벽체선 중에서도 그래서 여러분이 기둥선을 한번 잡아볼게요. 그래서 일단 중심선하고는 완전히 구분되게, 중심선하고 이 벽체 기둥은, 아, 얘는 가는 선이고 벽체는 굵은 선이구나. 기둥은 완전히 굵은 선이구나. 이렇게 딱 느껴지게, 이제 치수선하고는 다른 아주 굵은 선으로 굵게 기둥을 한번 잡아볼게요. 그리고 선은 약간 겹쳐지게, 가다가 안 만나지 않게 약간 겹쳐지게. 그래서 기둥을 이제 이렇게 잡았어요. 연필가루 날리면 또 도면이 지저분해지니까 이렇게 밀지 말고 살살, 밀지 말고 살살. <laughs> 가루가 너무 많이 날리죠.